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유로비전 레이저라는 회사, 회사입니다. 그래서 저, 저는 이제 차장 고성민이고요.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, 저희는 이천이 년에 설립돼 가지고 약 한 십사 년 동안 예, 레이저 업종에 이제 종사해서 이제 관련된 이제 설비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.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플라스틱, 플라스틱 용접을 하는 이제 시스템 장비입니다. 그래서 이종 재질을 예, 레이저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용접을 하는 그런 이제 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두 가지 그 재질을 한 재질로 예, 이렇게 용접하는 이제 그런 이제 설비입니다.